함수 일 번의 자가진단 사 번. 세 개의 정수를 전달받아 최대값을 구하여 리턴하는 함수를 작성하고 어, 세 정수를 입력받아 최대값을 출력하는 프로그램을 작성하시오. 네, 요거 제가 어, 뭐 굉장히 쉽게 풀 수 있을 것 같아요. 정말 파이썬스러운 방법으로 아, 복잡하게 풀기 귀찮다 할 때 가장 간단하게 푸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우선 세 개의 정수 전달받고 입력받는 부분이 좀 까다로워요. 이거 문자열로 한 줄 다 긁고 온 다음에 잘라내야 돼서 입력받는 게 좀 번거로운데요. raw input 하면은 문자열을 받아오잖아요. 그리고 어, 스트립으로 혹시 모를 공백 문자 같은 거 싹 없애주고요. 그 다음에 스플릿으로 잘라내는데 스페이스 단위로 잘라내면은 정확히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 이렇게 세 토막이 날 거예요. 세 토막이 난 거를 맵 함수를 이용해서요. 이렇게 하면은 자, 맵 함수의 용도가 그거예요. 콤마 기준으로 봤을 때 우측에 있는 데이터 어떤 세트, 데이터 집단을 좌측에 있는 함수에다가 다 하나씩 넣어가지고 넣었을 때 나오는 결과값들을 모아서 리스트 형태로 여기 위치에 반환하는 거예요. 그거를 뭐 num이라는 리스트에다가 받아볼게요. 이게 함수예요, 함수. int라는 함수예요. int라는 함수로 묶으면은 형변환을 시킬 수 있잖아요. 그래서 즉 다른 말로 얘기하자면 int 말고 다른 함수를 써주셔도 돼요. 네. 근데 int로 형변환하기 위해서 int 함수를 써줬고요. 이렇게 하면은 어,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이 각각 정수 형태로 리스트로 여기 들어오게 되겠죠. <coughs> 값이 잘 들어왔는지 한번 출력해 볼게요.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 엔터. 네, 리스트의 요소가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 이렇게 출력이 됐죠. 근데 얘네가 int가 맞는지도 한번 확인해 봅시다. 이거를 타입 이렇게 묶으면 네, 한번 해볼게요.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 아, 그렇죠. 이렇게 묶으면 리스트라고 나오고 여기 영 번째 한 개 뽑아서 살펴볼게요.
네, 타입은 int다. 네, int로 잘 변환이 됐다는 게 지금 확인이 됐죠. 확인했으니까 지우고, 요거 한 줄이 입력 받아오는 구문이에요. 입력 받아오는 건 끝났고요. 최대값을 구해서 리턴하는 함수를 작성. 자, 함수를 작성해 봅시다. def max라는 함수. 아, max가 근데 키워드인데 써도 되나 모르겠네요. maxnum, maxnum이라는 함수 해주고요. 숫자를 리스트 형태로 입력을 받고 어 입력을 받고 return max num. 네, 이렇게 해주면 될 것 같아요. 간단하죠. 네, 끝났습니다. 이게 어떻게 된 거냐면요. 아, 변수명을 똑같게 해서 여러분 헷갈릴 것 같은데 음, 변수명을 좀 바꿔볼까요? 딱히 떠오르지가 않네요. 숫자로 이루어진 음, n이라고 합시다. n. 네, 여러분 좀 덜 헷갈리게, 물론 동명이인이기 때문에 이 함수 안에 num이랑 함수 밖에 남, num은 서로 다른 녀석이긴 한데 그래도 여러분 좀 헷갈릴 수 있으니까 함수 안에 건 n으로 바꿔볼게요. 자, 이 코드를 설명을 드리자면 이 raw input부터 시작해서 strip, split하고 map 함수까지 거쳐서, 거쳐서 어, 이 숫자 입력 받은 게 리스트, integer 리스트 형태로 저장이 됐어요. 거기까지 확인을 했잖아요. 리스트를 함수의 입력인자로 넘겨줄 수 있어요. 그러니까 뭐 어떤 변수 한 개만 넘겨줄 수 있는 게 아니라 리스트 전체를 그대로 던져줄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 리스트를 던져줬죠. 그래서 n이라는 변수로 리스트도 그냥 받아올 수 있어요. maxnum이라는 함수에서 리스트를 받아왔고 실제로 파이썬 내에서 제공해주는 함수인데요. max라는 함수 안에 리스트 넣어버리면 그 리스트 길이가 얼마나 길건 안에 요소가 얼마나 많건 상관없이 거기서 제일 큰 값만 하나 딱 뽑아다 주는 함수거든요. 굉장히 편리하죠. min 하면은 최소값만 뽑아다 주는 함수예요. 그래서 파이썬 내부적으로 제공해주는 함수를 활용을 해서 굉장히 간단하게 이렇게 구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최대값을 잘 가져오는지 한번 실행해 볼게요. 마이너스 십, 백십오, 삼십삼.
아, 프린트를 안 했죠. 코드에서. 네, 지금 최대값을 리턴을 했는데 여기 받은 지점에서 프린트를 안 해줬죠. 프린트는 메인에서 하면 되죠. 저 함수는 리턴까지만 하고 프린트는 지금 한다는 말이 없으니까 네, 다시 실행해 볼게요. 자, 백십오 출력이 됐죠. 다른 값도 한번 넣어 봅시다. 오십, 삼십, 이십, 마이너스 백, 천, 아, 천 너무 크다. 어, 삼. 뭐 이렇게 넣어 볼게요. 넣으면은 오십 정확히 딱 찾아오죠. 어, 번외로 min을 한번 해볼게요. min. min 하면 최소값 가져오는 건데 엔터. 네, 최소값 마이너스 십 뽑았죠. 그래서 뭐 굉장히 간단하게 구현을 할 수가 있었네요. 아, 이거를 네, 이렇게 구현을 했죠. 이거는 사실 오늘 다룰 내용은 아닌데요. 어, 더 간단하게 풀고 싶다면은 음, 아닙니다. 뭐 그거는 다루지 않기로 하고 네, 이렇게 풀면 돼요. 근데 저희가 이거 함수를 꼭 써야 되는 챕터기 때문에 굳이 함수를 써줬어요. 근데 만약에 함수를 반드시 써줘야 되는 챕터가 아니다 하면은 어떻게 하면 되냐면요. 이 코드 이대로 두고 파이썬 같은 경우는 굳이 복잡하게 할 필요 없이 여기서 네, 요거 한 줄이면 끝나겠네요. <laughs> 네, 지금 이 문제를 한 줄로 끝낼 수 있어요. 이 지금 우리가 함수를 푸는 챕터기 때문에 굳이 막 함수 만들어서 해줬는데 사실 뭐 꼭 그런 제약이 없으면 이렇게 한 줄로 끝내면 되죠. 지금 map, map으로 받아온 여기까지만 하면은 integer형 리스트가 생성이 되잖아요. 리스트를 max 함수 내에 지금 바로 집어넣어 버렸죠. 리스트 내에서 제일 큰 값만 지금 반환돼 나올 거잖아요. 그거를 그대로 프린트 해버리면은 max 값 바로 출력이죠. 이렇게 하면 실행.
이거 그대로 넣어볼게요. 엔터. 바로 오십이 나왔죠. 최대값. 그래서 사실 네, 한 줄로도 가능해요. 이건 참고용으로 나중에 카페에 같이 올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다 풀어봤고요. 이거를 바로 제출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잘못 클릭했네요. 네, success 확인이 됐죠. 그래서 함수 일의 자가진단 사 번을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